파파 스페니시 스페니쉬. 안녕하세요 여러분. 또띠마스페니쉬 클래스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Hola. Soy 라 o s e Hola. Soy Sejong. o s e -same. 쌤 Jose쌤은 언제부터 스페인쉬를 사용하게 되었나요? 네. 저는 코스타리카에서 1년간 해외 봉사를 하고 왔습니다. 코스타리카는 스페인어를 쓰는 나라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런데요 오세세 궁금한 게또 생겼어요 코스타리카는 어떤 나라인가요? 코스타리카는 한국보다 더 조그마한 나라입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주라기 공원이라는 영화 들어보셨나요? 와공룡이 나오는 영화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주라기 공원이 코스타리카에서 그 영화를 촬영했답니다. 어, 주라기 공원 촬영지가 코스타리카인 만큼 코스타리카는 자연 환경이 정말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코스타리카에는 살아있는 화산이 아직 존재한답니다. 살아있는 화산이라니요? 와 놀랐습니다. 또. 코스타리카는 자연 환경이 잘보존되어 있어서, 어, 동네, 그 해리포터에서 나, 나오는 그 거미 타란툴라 아시나요? 네, 거미, 아주 큰 거미 말하는 거죠? 네, 그게 동네에 막 돌아다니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구아나도 동네에서 쉽게 볼수 있습니다. 오, 이구아나가 막 돌아다니다니요. 정말 놀랐습니다. 다른 것은요 네, 코스타리카는 커피도 굉장히 유명하고 그리고 코스타리카 사람들은 커피를 굉장히 많이 마십니다. 세 또만 무초 카페. 카페. 코스타리카 사람들은 남녀노소 누구나 이제 동네에서 축구를 하는 모습을 볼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자연 환경이 잘 보전되어 있고 자연이 정말 아름, 아름다운 나라 코스타리카를꼭 커서 나중에 꼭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앞부분에서 올라라고 한거 기억나시나요? 네, 이 올라는 어, 한국어로 안녕이라는 인사말입니다. 그래서 저희 한번 다 같이 한번 따라해보겠습니다. 올라, 올라. 네, 화면 속에 계신 여러분들도 큰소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라, 올라. 저희 한번 인사 한번 해볼까요, 세정 쌤? 네. 올라. 올라. 자, 여러분들도 다시 올라. 올라. 한번 해볼게요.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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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습니다. 그리고 또 앞에 기억 나시나요? 제가 소위 모세 그리고 세정 쌤도 아까 인사하셨죠? 소이 했죠? 세정. 네. 어, 이 소이 는 어, 영어의 I a M과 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나는 누구 누구입니다. 이렇게 어, 소개를 하는 인사말입니다. 그래서 소이 다음에 본인 이름을 붙이시면 돼요. 그래서 제 이름이 모세니까 소이 모세. 소이 세자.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올라 배운 거를 연결을 한, 해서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올라, 올라, 소위 모세, 소위 세자, 네 이렇게 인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한번 다시 해볼까요? 소위 모세, 소위세정 그래서 소위하고 본인 이름 말하시면은 네 나는 누구 누구입니다. 나가 되겠습니다. 저희가 안녕! 나는 누구누구야? 나를 배웠으니까 저희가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는 표현을 또 배워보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는 표현은 무초 구스도라고 하면 됩니다 자 한번 따라해볼게요 무초 구스도 무초 구스도 네 한번 더 해볼게요 무초 구스도 무초 구스도 네 무초는 네, 네, 뭔가 좀 많은 이런 표현을 할때 쓰는, 네, 쓰는 거고요. 그리고 구스도는 이제 뭔가 기쁨, 즐거움이라는 뜻이 된다. 그래서 이게 합쳐져서 좀 함축적인 의미를 가지게 됐는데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고 할때 무초 구스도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처음부터 배운 것부터 무초 구스도까지 한번 연결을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라 올라 소이 모세 소이 세자 무초 구스토 무초 구스토 네 여러분들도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라 소이 모세 무초 구스토 올라 소이 세자 무초 구스토 이게 좀길 수도 있으니까 무초 구스토를 한번 더좀 잘라서 한번 다시 해볼게요 무초 구스토 무초 구스터. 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무초 구스터. 무초 구스터. 네, 안녕 나는 누구 누구야. 만나서 반가워까지 배웠으니까 이제 그 친구랑 같이 나가서 놀면 되겠죠. 그래서 나가 놀자라는 표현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이건 좀기니까좀 여러 번 끊어가지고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마무스. 아, 후가. 바모스 아, 후가. 좀 기시죠. 자, 어, 좀 잘라서 한번 해볼게요. 바무스. 바무스. 아, 아, 후가. 후가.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바무스. 바무스. 아, 아, 후가. 후가. 이게 이제 친구들 사귀었으니까 같이 놀자 할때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Vamos a, jugar. Vamos a jugar 이게 너무 길다 싶으면은 자 그러면은 Vamos만 하면 됩니다 Vamos 네 그러면은 놀자 가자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Vamos a jugar, Vamos a jugar. 제가 배운 거 처음부터 한번, 아, 한번 해볼까요? 네. 네 Hola Hola Soy Mose Soy Seja Mucho gusto Mucho gusto Vamos a j u g a Vamos a j u g a 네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저희 만나서 어, 인사도 하고 어, 반갑다고 표현하는 것도 배웠고 그리고 친구들이랑 같이 놀자 라는 표현까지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건데요 저희가 마지막으로 헤어질 때 인사하는 것까지 배우고 어, 다음 시간에 또 기회가 된다면 또 스페인어 마티마 클래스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어, 마지막 헤어질 때의 표현은요 Hasta luego, hasta luego. 조금 더 천천히 한번 해볼까요? 아스타 루에고. 아스타 루에고. 네, 근데 이게 좀 너무 길다 짜증 난다 싶으면은 자더 짧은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오. 차오. 네, 뭐가 더 마음에 드세요? 어떤 인사로 우리 헤어질까요? 아스타 루에고 차오로 할까요? 어떤 걸로 할까요? 저는 차오가 좋네요. 그러니까 우리 다 같이 차오를 외치면서 어, 수업 마무리를 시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차오 다 같이 한번 해주, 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자.